최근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빵값이 아시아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이며 일본의 약 2배에 달한다고 합니다. 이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분석됩니다. 주요 원인, 원자재 가격 상승, 밀가루, 버터, 설탕 등 빵 제조에 필요한 주요 원자재의 국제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이러한 원자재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국제 시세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. 물류비 및 유통 마진, 수입한 원자재를 가공 공장으로 운송하고 다시 생산된 빵을 매장으로 유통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물류 비용이 높습니다. 복잡한 유통 구조와 중간 마진 또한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칩니다. 인건비 상승, 제빵사 및 관련 직원들의 인건비 상승도 빵값에 반영되고 있습니다. 임대료 및 관리비, 매장 임대료와 전기세, 수도세 등 고정적인 관리 비용 또한 빵값에 전가되는 요인입니다. 고품질 지향 및 고급화 전략, 소비자들의 건강과 맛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유기농 재료를 사용하거나 특정 지역의 특산물을 활용하는 등 고급화 전략을 추구하는 빵집이 늘고 있습니다. 이러한 프리미엄 빵들은 일반 빵보다 가격이 높게 책정됩니다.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국내 소비자들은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으로 빵을 구매하고 있습니다.